안녕하세요, 혜강허재입니다. 자, HLB 주식 어, 오늘도 어, 좋은 모습들, 어, 좋은 상승들을 보여줬습니다. 자, 투자 여러분들 오늘도 기분 좋게 오늘 하루 마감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지금 저녁 시간입니다. 오늘 편안하게 저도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는데요. 자, 오늘 오만 원 저항대 걸린 것들 우리 투자 여러분들 잘 이해하시고 계시겠죠? 네, 이 부분들은 제가 영상을 어, 여러 번 찍어드리면서 기술적 분석해드릴 때 오만 원에 대한 저항들 여러 번 말씀드렸고요. 실제로 저번 주에도 제가 이렇게 시세 나올 때 어, 이십일 일 기점으로 말씀드렸죠. 네, 이십일 일 기점으로 해서 코스피 이전 상장에 대한 부분들 실제 주총에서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있고, 또 여기에서 발언들이 어떤 발언들이 나올지, 자, 이 시계를 앞두고 오만 원 이상으로 상단으로 넘어간다라고 하면 이 가격 수준에서는 혹시나 매도 신호들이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혹시나 이 구간들에서 매도 신호가 나오게 되면 어, 저는 비중 줄이도록 의견들을 드릴 겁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네, 앞에 영상들 제가 다 올려드렸었으니까 영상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럼 지금은 오만 원 정도까지 왔습니다. 네, 오만 원 정도까지 왔고 오늘 딱 사만 구천구백오십 원 찍고 어, 헤딩하고 딱 내려왔는데 내일부터 중요할 것 같죠? 네, 딱 봐도 내일부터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 지금 그림상으로 놓고 보면 최근에 주가 흐름들 제약바이오 쪽으로 수급들이 많이 들어가고 있다는 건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네, 여기, 여기 한번 볼게요. 자, 면역 항암제, 면역 항암제 왼쪽이에요. 면역 항암제 관련된 주식들도 이렇게 좋은 모습들, 뭐 상한가 들어간 주식들도 뭐 속속 특이를 보이죠. 그다음에 제약바이오 종목들 이렇게 또 있는데, 여기서도 보면 여기는 대체로 이제 시총이 조금 높은 종목들 위주예요. 아래로는 코스닥, 위로는 코스피인데 보시게 되면 대체로 어, 오늘 시장 흐름들이 별로 좋지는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예, 좋은 그림들이 제약바이오 쪽에서 나왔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시장이 좋지 않았었다라는 얘기는 예, 오늘 코스피 지수를 보고 말씀드린 거예요. 코스피 지수 자체가 이렇게 시장이 좋지 않다 보니까 아무래도 돈들이 조금 더 중소형주 중심으로 많이 들어갔어요. 특히 코스닥 시장에 제약바이오뿐만 아니라 뭐 반도체 주식들, 그다음에 엔터사들, 이런 등등등 주식들로 많이 좀 들어갔는데, 이들 주식들로 수급들이 들어갔었던 이 상황들이 나중에 차후에 지금 그러니까 코스피 대비해서 코스닥 지수가 더 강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들이 수급들이 빠져나오면서 코스피 쪽으로 코스피 지수들이 강하게 불이 붙었을 때 제가 뭐라 그랬죠? 우리 HLB 주식이 이미 코스피 종목이 아닌가, 코스피 지수의 제약바이오 종목들하고 지금 같이 강하게 움직이는 경향들을 좀 보이고 있고, 그래서 혹여나 코스닥 지수가 약세를 보일 때 이거, 이거 중점적으로 잘 지켜보셔야 돼요. 코스닥 지수가 약세를 보인다는 얘기는 하락한다는 얘기보다는 코스피보다, 코스피가 예를 들어서 일 퍼센트 막 상승 나오는데, 어, 코스닥은 예를 들어서 뭐 영 점 오 퍼센트 오른다든지 뭐 또는 뭐 보합권에서 머문다든지, 코스피 대비해서 약세를 보일 때 우리 제약바이오 종목들 여기 셀트리온 그룹주 포함해서 이쪽으로 올라갈 때 우리 에이치엘비가 같이 올라가는지, 예, 아니면 어, 약세를 보일 때 이 제약바이오 쪽하고 동반해서 같이 약세를 보이면서, 아, 왜냐면 이럴 가능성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말씀드린 거예요. 왜냐면 제약바이오 섹터들이 최근에 동반해서 대부분 다 강했기 때문에, 어, 그러면 셀트리온 쪽이 빠지고 우리 에이치엘비뿐만 아니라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대체로 조정 가능, 조정이 나오면서 수급들이 빠져나오는데, 어, 아이티 반도체 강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 강하고 이차전지 강하고 뭐 등등등 강하다? 이거는, 어, 수급 순환매예요. 그러니까 강했었던 수급들에서 빠져나온 자본들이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코스닥에서도 아마 대략 같은, 어, 이런 모습들이 나타날 겁니다. 네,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면 시총이 높은 섹터의 종목들로 업종별로 나눠서 순환매를 잘 보셔야 돼요. 어디 쪽으로 돈이 많이 들어가고 있는지. 그러면 그쪽으로 잘 따라 붙어야 순환매에서 수익이 날 겁니다. 예. 제가 왜 순환매 얘기하는지 아시겠죠? 어, 자칫하면 지금 에이치엘비는 이제부터 매도 신호가 나오면서 주가 조정이 다소 나올 수도 있고, 어, 최소한 횡보 걸음을 걸을 수 있기 때문에 말씀드린 거예요. 주가 조정이 뭐 크게 나온다라기보다는 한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전후로 와리가리 하면서 횡보 내지는, 또는 주가 조정이 나오면 수급들이, 다른 수급들이 갑자기 뭐 어디 은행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다른 섹터로 들어갈 거 아닙니까? 그렇죠? HLB 빠지는데 HLB 혼자 빠지는 게 아니잖아요. 주로 제약바이오 섹터들이 동반해서 같이 빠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같이 빠져나갈 때 그 수급들이 어디로 들어가는지 잘 보셔야, 아, 투자자분들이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매도 신호가 나와서 매도를 할 경우에 그럼 그 자본이, 예, 제가 말씀드리는 그쪽으로, 어, 제가 옮겨 드릴 겁니다. 그쪽으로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제가 말씀드릴 거고요. 어, 단기간에 지금 HLB 같은 경우는 제가 자신감을 갖자라고 말씀드렸던 영상 기억나실 겁니다. 그때부터 해서 강하게 치고 나온 이후에 지금 대략 오십 퍼센트가량 올라와 있어요. 어, 단기간에 한 이 주 정도 사이에 이십 퍼센트가량 올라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조금은 우리가 지금부터는 좀 신경을 쓰자. 왜냐면 오만 원 정도까지, 제가 강조했었던 오만 원 정도까지 올라온 상황에서 어, 지금부터는 상당히 어, 중요한 시기에 이제 왔다 라고 좀 보여지고, 자, 요거 한번 볼게요. 주간 차트입니다. 주간 차트예요. 주간 차트 보시면 과거에 이렇게 저항 걸렸었던 자리들 있죠. 자, 오만 원만 넘어가면 어쨌든 저항 걸렸었던 자리들이에요. 지금의 그 위치에 에, 지금 도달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오만 원을 못 넘어간다, 뭐 무조건 못 넘어간다 이게 아니라 오만 원이 넘어갈 수 있는 상황이지만 지금 이 위치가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느냐를 제가 막 강조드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언제든지 지금부터는 매도 신호가 나올 수 있는 구간들에 와 있다. 예, 월간 차트 한번 볼게요. 월카, 월간 차트 보셔도 뭐 대략 비슷하죠. 어, 여기 수도 없이 많이 윗꼬리 달리면서 못 넘어갔었던 구간들이에요. 그게 뭐 한두 해가 아니라 수년간 그런 과정을 거쳤었고, 네, 앞에서 십구 년도 당시에 크게 급등했다가 장대 음봉으로 다시 급락시켰었던 구간들. 예, 그리고 그 앞에 이천십팔 년도 당시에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러니까 그런 구간들에 지금, 어, 당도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어, HLB 상당히 중요한 시기에 도달했다. HLB가 뭐 당장 못 간다 이게 아니라, 어, 흔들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흔드는 과정에서 투자자들 잘 대응이 필요하다는 말씀 드리겠고, 어, 여차해서 이 흔드는 과정에서 흔들, 흔드는 과정에서 제가 전에 이평선 기준들 말씀드렸죠. 오이평, 십이평, 이십이평 이런 이평선 기준들에 한해서 얘가 어느 정도 조정을 받고 올라갈지 이런 것들이 타이밍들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조정이 좀 세게 나왔을 때 매도 신호 이후에 다시 매수 신호 나올 때 어떻게 해요? 다시 비중을 태울 겁니다. 예, 이해되세요? 네. 그러니까 결정적으로 우리 투자자분들이, 예, 손이 나가서 이거를 전량 매도할지 뭐 비중 조절할지는 투자자분들이 적절하게 판단을 다 내리시겠지만 참고를 그렇게 잘 해주십사 하는 거예요. 제가 지금 뭐 유튜브 찍어드리는데 투자자분들의 강제성을 부여하는 건 아니니까, 아, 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도 참고 자료로 잘 활용해서 투자자분들 이렇게 끌어올리는 동안에 잘 보유하고 계셨더라면 얼마나 고맙고 또 좋은 일이고 감사한 일이겠습니까? 저도 역시 투자 여러분들에게 잘 따라주신 분들에게 감사할 뿐이고 또 잘 많이들 시청하고 계시기 때문에 저도 역시 좋아합니다.
예, 제 수익은 아니겠습니다만 투자자 여러분들이 잘 보유해서 좋은 수익들을 거두고 있다면 저 역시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그러면 수익 잘 내시기 위해서 앞으로도 이런 트레이딩들이 더 많이 변동성이 이루어질 거니까 그 과정에서 우리가 잘 해보자 이 말씀을 제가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어, 지금 상황은 조금 더 편하게 올라왔습니다만 지금 수준에서부터는 어, 조금, 어, 주의하면서 우리가 어느 순간에는 매도 신호가 딱 떨어지면서 조정이 나올 수 있으니까, 예, 조정이 안 나오면 무조건 좋겠습니다만, 예, 조정이 나올 수 있으니까 아, 참고하십사라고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고요. 어, 그리고 제가 원래 뭐 제가 영상에서 뭐 광고하고 홍보하고 하진 않는데, 어, 혹시나 이제 투자 여러분들, 에, 수익 좀 잘 내시고 하시는 분들은 채널에 그 가입 버튼 누르면 거기 후원 목록이 있어요. 채널 가입하라는 얘기 아니야, 투자 여러분들. 예, 그 화살표 매매 하실 분들은 가입하셔도 되는데 화살표 매매 원치 않으신 분들은 가입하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그 후원 목록에, 예, 소액으로 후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들은, 어, 성공 투자를 위해서 우리 후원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어, 참고해서 후원을 하셔도 된다라고 좀 의견을 드릴게요. 예. 자, 그러면 에이치엘비가 지금 과정에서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이 포인트는 바로 투자자 여러분들이 이거일 거예요. 아, 그러면 만약에 혹시나 조정이 나오게 되면 그럼 어디까지 조정이 나올지, 어, 근데 지금 그게 걱정이잖아요. 예. 최근에 이제 평단가가 요 정도 삼만 오천 원, 삼만 육천 원 가격대에서 맞췄었던 분들이 지금 매도를 할 예정인데, 요 위에 만약에 매도 신호가 나오면 매도할 예정인데, 그러니까 매도 신호가 나올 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어, 삼십 퍼센트 비중 조절 괜찮습니다. 삼십 퍼센트까지는 하세요라고 말씀드리잖아요. 예, 근데 투자자마다 워낙 비중이 다 다르니까 제가 뭐라고 콕 집어서 뭐 몇 퍼센트 하라고는 말씀 못 드려요. 근데 이제 대략 삼십 퍼센트 정도면 칠십 퍼센트의 큰 비중은 보유하고 있는 거니까 삼십 퍼센트 가지고는 나중에 떨어졌을 때 다시 태워도 되고, 네, 아니면 삼십 퍼센트 가지고 어, 에이치엘비 그러면 조정 나올 때 다른 업종에서 화살표 매수 신호로 급등 나갈 수 있다라고 하니까, 어, 그러면 다른 업종 그래 한번 볼까라고 해서 삼십 퍼센트 가지고 그럼 다른 업종으로 투자 한번 해보신다든지, 여러 가지 그러니까 전략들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 왜냐면 삼십 퍼센트를 그대로 그냥 여기에 들어가면 또다시 백 퍼센트로 에이치엘비에 묶이게 되니까, 어, 제가 이런 부분들을 비중 조절을 그래서 의견을 드리는 거예요. 선택은 우리 투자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지만, 어, 그래도 이렇게 다양한 방법들이 있다라는 걸 알려드리는 거예요. 네, 왜냐면 주가지수 올라간다고 해서 에이치엘비가 계속 올라가는 건 아니니까. 주가지수 올라갈 때는 아무래도 대장 주식인 저기 아이티 반도체하고 이차전지를 끌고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거기가 시총 대장이기 때문에. 예.
그러면 말 그대로 쉽게 얘기하면 코스피, 코스피 상위 십 개, 상위, 상위 열 개 종목들만 끌어올려도 돼요. 나머지 다 떨궈도 된단 말이에요. 진짜 극과으로 가면요, 삼성전자 한 오 퍼센트 띄우고, 예, 그 밑으로 다 빼도 돼요. 사실은 삼성전자 하나 가지고만으로도 끌어, 끌어올릴 수 있는 게 이런 우리나라의 지수의 형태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코스피든 코스닥이든 지금 지수 올라간다고 해서 에이치엘비가 지금 계속 올라가느냐? 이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에이치엘비는 지금 예, 수급으로 올라간 거예요. 수급으로. 수급으로요. 근데 아직은 좀 뜨뜨미지근하죠. 이제 주변에서 얘기는 조금 조금 솔솔 나올 텐데 아직은 뭐 에이치엘비가 여기 주변에서 여기저기 주변에서 미쳤다, 저거 사야 된다, 이런 얘기는 아직 안 나오잖아요. 그쵸? 아직은 그러니까 우리 투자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시장에서 아주 뜨거운 감자는 아직은 아니야. 예, 아직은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여차하면 조정 나올 때 분명히 한번 어, 리바운드로 튀어 올라올 거야. 어, rebounding, 어, 리바운드가 아니고 rebounding으로 딱 튀어 올라올 거예요. 이때, 이때 인기 종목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예, 이때 잘 보셔야 돼. 이럴 때 세게 한번 더 올라갈 거거든요. 예, 제가 지금 예를 드는 겁니다. 조정이 반드시 나온다고 지금 제가 <laughs> 지금 장담하는 게 아니에요. 조정이 만약에 나오게 되면 오선이든 십선이든 여기에서 딱 rebounding 튀어 올라올 때, 이럴 때 다시 한번 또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급등 나오면, 급등 나오면, 어, 그때 또다시, 어, 그때는 인기 종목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너도 나도 그때는 막 따라 붙을 거거든요. 예, 막 달라붙을 거예요. 그러면 제가 어디 가서 찾아보라 그랬죠? 어, 네이버 증권에 그 국내 증시에 들어가면, 예, 거기 검색 상위 종목들이 있어요. 거기 상위 클래스에 오늘은 팔 위 했거든요. 오늘은 팔 위. 예, 거기 상위 랭크에 오 위 안에 정도 들어갈 거예요. 어, 에이치엘비를 그만큼 검색하고 누르고 찾아봤다는 얘기거든요. 예, 그런 것들이 바로 힌트입니다. 어우, 오늘 HLB 그래 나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지금 검색하고 있고 이거를 지금 찾아보고 있구나. 예, 트래픽이 이렇게 급증하고 있구나. 그러면 어우 그래 HLB 더 갈 수 있겠네. 그런 것들을 우리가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예. 제가 설명드리는 거 잘 이해하세요. 제가 이거 너무 어렵게 설명 안 하는데 꼭 <laughs> 나중에 이거 영상들을 자꾸 스킵으로 이제 넘겨 자꾸 이렇게 넘겨서 이제 들으시니까 이 중간중간 내용들이 다 비어서 들어요. 그래서 나중에 꼭 딴소리 <laughs> 하시는 분들 계신데, 어, 꼭 제가 설명 최대한 쉽게 설명드리는 거니까, 어, 잘 이해해 주시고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래서 그러면 HLB 주가 조정 나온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그러면 어디까지 주가 조정 나와야만 우리가 최대 그래도 더 높은 곳을 바라볼 수 있을까요? 단기적으로는. 장기적으로는 뭐 내년 일, 이월, 삼월 얘기 안 할게요. 지금 단기적으로 지금 말씀드린 거예요. 투자자분 당장 코앞이 지금 시급한데 제가 어 아이고 저 걱정하지 마세요. 저 에프디에이 허가될 겁니다. 저 이, 삼월 달까지 제가 한 십만 원 넘어갈 겁니다. 이 미친 소리죠 그거. 투자자분들 만약에라도 그런 유튜버 있으면 거기 가서 욕하셔도 돼요. 그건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아니에요. 말 그대로 이, 삼월 달 가가지고 십만 원 갈지 백만 원 갈지 뭐 오십만 원 갈지 그 말도 안 되는 얘기 아니에요. 그거 어떻게 장담해. 아니 장담해서 맞춘 분들 그걸 그거야말로 정말 운빨이지. 예. 당장은요 투자 여러분들, 당장은 우리가 코앞에 지금 급급해요. 얘가 지금 얼마나 조정 나올지, 얼마나 더 급등할지. 예. 그러면 당장은 우리가 제가 앞서서 기준 드렸듯이 오선 타고 가면 뭐라 그랬죠? 급등 패턴. 십 선 눌림목에서 십 선 반등 나오면 뭐라 그랬죠? 전고 돌파. 네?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좀 외우시든지 아니면 어디 적어두세요. 이십 선 눌림목에서 반등 나오면 전고점. 전고점 수준까지 반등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이십 선 눌림목에서 반등 나오면. 육십 선은 이거는 박스. 박스니까 이건 이, 여기까지 가면 안 되죠. 이십 선도 안 돼. 이십 선까지 조정 나오면 어떻게 되는 거야, 투자 여러분들? 전고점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이십 선까지 얘가 이렇게 눌렀다 가면 고작 해봐야 오만 원 정도 대밖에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당장은. 짧게 단기적으로 놓고 봤을 때. 네, 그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지금 전고 돌파까지 한 번 더 돌파 overshooting을 기대하고 있으니까 최소 그러면 눌림목 조정 나왔을 때 어디까지? 네, 십 일 가격 유동 평균선까지 우리는 최소한 조정 나오더라도 아, 십일 선까지만 나왔다가 반등 세게 나오기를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거죠. 예, 이해되시죠? 이렇게 제가 합리적으로 논리적으로 말씀드려요. 예, 근데 그 가능성이 얼마나 딱딱딱 부러지게 맞아질지는 결국 세력들이 컨트롤하기 때문에, 예, 그거는 우리가 실제 결과가 맞아 떨어질지 말지는 보셔야 돼. 예, 그 시기에 딱 봉착했을 때 어떻게 세력들이 컨트롤할지는 아무도 모르는 일이니까.
예, 그렇게 보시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지금 일수기법상 지금 또 한 가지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예, 죄송해요. 좀 늘어지게 좀 영상을 막 오랫동안 찍어서, 그래도 투자 여러분들 다 이득이 되기 위해서, 예, 조금이라도 좀 알고 공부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일수기법상 지금 여기 보세요. 여기 지금 치고 나가고 치고 나가고 하는 과정에서 지속적으로 오십, 이십을 눌러놓고 올라갔잖아요. 그리고 언제부터 벌어졌어요? 자, 이날부터 자신감, 자신감, 이렇게 자신있게 우리 갑시다라고 했었던 이 장대 양봉 나옴, 아, 장대 양봉은 아니었죠. 어, 매수 화살표 신호 나오면서 이날부터 오선 딱 타고 오선 한 번도 안 무너졌죠. 그리고 나서 십 일 가격 이동평균선, 이십 일 가격 이동평균선이잖아요. 그러면 잘 보세요. 지금부터 제가 일수기법으로 말씀드린 거예요. 돌파된, 단, 아, 돌파된 다음부터 일수 계산해 볼게요. 여기가 하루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팔 거래일. 네, 계산됐죠. 팔 거래일간 지금 오선 돌, 어, 무너지지 않고 십일선까지도 안 내려왔어. 근데 십 일 가격 이동, 오 일 가격 이동 평균선의 기준은 뭐예요? 오 거래일간의 평균이 이 후행성으로 선이 따라오는 거죠. 어, 십 일 가격 이동 평균선은 십 거래일간의 이동 평균이잖아요. 근데 지금 오선은 계속 타고 가면서 안 무너졌었기 때문에 지금은 급등 패턴으로 이어지는데, 날짜상으로는 잘 보세요. 날짜상으로는 내일하고 모레 십 거래일이 완성돼요. 어, 십 거래일 완성된다고 해서 뭐 십 일 가격 이동 평균선까지 무조건 조정 나온다 이건 아니고, 어, 조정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오 거래일간의 이동 평균이기 때문에 오 거래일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오 거래일이 완성되면 이렇게 오선에 부딪힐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예요. 여기 보세요. 오선, 오선 닫고 올라갔죠? 이거, 이거 제발 좀 꼭 좀 이해를 잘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해되세요? 오선 부딪히고 밟고 올라가 버리잖아요. 여기는 어때요? 갭이 좀 떴죠? 예. 여기서부터 밟고 올라가 버리잖아요. <clears throat> 이해되세요? 그리고 나서는 또 다시 갭이 떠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리고 총 합치면 이제 열 개가 완성되는 거예요. 내일하고 모레가 되면. 그럼 또 다시 오일선에 부딪혀서 올라갈지 십 일 가격 이동 평균선까지 조정 나왔다가 밟고 올라갈지 정해질 거 아니에요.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어, 내일부터 좀 중요하다. 이 얘기를 제가 합리적으로 <laughs> 말씀드리고자 이렇게 조금 더 돌아갔습니다. 어, 조금 복잡할 수도 있고 좀 뭐 어렵지는 않을 겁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좀 천천히 말씀드리니까 어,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고, 어, 이렇게 좀 그래도 조금 이제 적으면서 좀 들으면 좀 더 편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 어, 그냥 유튜브 영상을 잘 보시고 그래도 잘 따라 하시는 분들은 뭐 굳이 적을 필요 있겠습니까? 그렇죠? 함께 하시면서 열심히 잘 따라 하시고 하시면은 분명히 이득이 되는 방송이 될 거고 투자 여러분들에게 좋은 혜택이 될 겁니다. 꼭 성공 투자할 수 있도록 제가 앞서서 HLB 항상 말씀드렸지만 뭐 우리 투자 여러분들 다 수익 잘 내고자 어, 고생하고 있는 거고 투자 여러분들 다 마음고생하는 거잖아요. 예. 다 그거 잘 되자고 하는 거지 뭐 영상 찍어가지고 투자 여러분들 폭망시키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 예. 예, 그럴 것 같으면 맨날 HLB 망해라 망해라 제가 욕, 저기 욕했을 텐데, 그쵸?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또 앞으로도 마찬가지예요. HLB 매도 신호 나오면 제가 아주 칼같이 말씀을 드릴 건데 그거는 따라하고 안 하고는 투자 여러분들이 예, 당연히 결정하는 거 선택권은 투자 여러분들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결과적으로 놓고 봤을 때 그렇게 잘 따라해서 좋은 수익들을 잘 내시길 저는 바라는 겁니다. 네, 매도 신호, 매수 신호 잘 따라한다고 해서 저한테 뭐 이득되는 거 없잖아요. 네. 그래서 투자 여러분들 열심히 잘 해서 꼭 좋은 수익들을 만들어 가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에이치엘비뿐만 아니라 제가 다양한 종목들, 좀 여러 종목들 채널에 좀, 어, 의견 드리려고 하니까, 어, 관심 있는 종목들 열심히 잘 시청하셔서 꼭 좋은 도움이, 좋은 결과들로, 어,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결국은 중요한 건 소중한 돈이니까 돈 버는 게 그렇게 만만치 않아요. 그래서 주식시장에서 특히 이제 그 기준을 잡기 위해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니까 꼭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조금 더 얘기가 좀 늘어졌는데, 어, 좀 더 편안한 시간, 저녁 시간에 영상 좀, 어, 청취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일부터 상당히 중요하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으니까 저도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좀 더 심도 있게 내일부터 신경 써서 볼 거고, 어, 타이밍들이 어떤 상황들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상황들 나오는 대로 제가 영상을 최대한 좀 빨리 찍어드릴 수 있도록 앞에서 이때처럼, 어, 말씀드렸던 시기 아시죠? 네. 여차하면 이렇게 매도 신호 나왔다가 매수 신호가 다시 발생되면서 강력하게 또 따라 붙어야 된다고 제가 빠르게 영상 찍어드렸었던 거 기억나시죠? 네, 그런 부분들처럼 똑같습니다. 어떤 상황들이 어떻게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네, 장중에 제가 가능하면 빠른 시간 안에 의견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편안한 저녁 시간 되시고 내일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